안녕하세요. 오늘 시간에는 손에 어, 당구를 치면서 초크를 절대 묻히지 않고 손에 가루가 묻지 않고 초크칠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어, 간혹 이렇게 초크칠을 하다 보면 이렇게 가시면은 이 손에 초크 가루가 묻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뭐 한 게임을 치든 두 게임을 치든 간에 손에 전혀 초크를 묻히지 않고 초크를 바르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큐를 세우고 사십오 도로 옆으로 제낍니다. 이 상태에서 초크를 이렇게 큐를 돌려가면서 골고루 묻혀줍니다. 이렇게 이렇게 하게 되면 초크 가루가 갈린 다음에 바로 밑으로 떨어지기 때문에 어, 손이 일단 옆이나 위에 있기 때문에 초크가 묻힐 일이 없습니다. 어, 초크가 묻을 일이 없고, 그 다음에 혹시나 또 이거를 너무 세우게 되면은 이렇게 가는 순간 어, 왼손에, 왼손에 초크 가루가 묻게 됩니다. 그리고 간혹 각도가 또 이렇게 밑으로, 손이 밑으로 가서 이렇게 가면은, 이렇게 가게 되면은 여기 아래쪽 이 부분 새끼손가락, 어, 이 밑에 손바닥 부분에 초크가 또 묻게 되고, 어, 그러니까 이거를, 어, 가장 이상적인 거는 이렇게 갈았을 때 초크 가루가 손이 전혀 닿지 않는 각도로 이렇게 떨어지게 하는 거. 큐대의 끝부분, 오른쪽 여기 이 끝부분에서 이렇게 직선으로 이렇게 떨어집니다. 거의 이 선을 손이 피해주면 되는 겁니다. 자, 전혀 초크가 묻지 않았습니다. 감사합니다.